Suddenly piece yourself back together now. Now, now. What's your vision?
오케이, let's go. 아니, 왜 자꾸 움직이셔? 제 마우스가 안 되잖아. 가만히 계시면 돼요. <clears throat>
이게 얼마나 걸리는데요?
빠르면은 지금도 끝났죠? 예. 뭐 얼마나 걸려요? 님은 1분이면 끝나지. 이 쥐새끼야. 이 새끼. 귀찮게 막, 어? 사람들 다 보고 있는데 뭐 이렇게 뻔뻔하게, 어? 뻐길래, 이씨. 아유, 씨. 예, 들어가세요. 예. 멍청한 새끼. 예, 끝났습니다. 고생하셨어요, 다들. 아니, 뭘 숨길게, 어? 핵을 삭제하고 있었겠지. 뭘 개인정보야. 어. 뭐 ESP 바로 나와버리는구만. 뭐 이렇게 말이 많고 그냥, 에? 그죠?